앵커 내일부터 시작되는 2차 이산가족 상봉행사에 참석할 우리 측 가족들이 속초에 모였습니다. 태어나 처음 아버지를 볼 생각에 죽은 줄만 알았던 오빠를 만날 생각에 가족들의 마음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. 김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 기자 67살 조정기 씨는 태어나 처음으로 아버지를 만나러 갑니다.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전쟁이 났고 아버지는 아들의 얼굴도 못 보고 북으로 갔습니다. 혼자 아들을 키우며 68년 동안 남편을 기다려온 어머니가 눈을 감은 지 두 달도 안 돼 기가 막히게도 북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조정기, 67, 이산가족, 이번에 적십자사에서 사진을 처음 68년 만에 봤어요. 닮으셨나요? 많이 닮았어요. 어머니가 68년을 기다리시다가 돌아가신 지 불과 한 달 20일 만에 아버지 살아계신다고 연락을 받았어요. 한 달 20일 만에 2년도 아니고 두 달도 안 돼서 연락받으니까 제 속이 어떻겠어요. 어머니 한풀 이해드리러 가는 거예요. 저는 이정자 할머니도 의용군으로 끌려갔다 죽은 줄만 알았던 큰 오빠에게서 기적 같은 기별을 받았습니다. 헤어질 때 고작 4살이었지만 몇 년 동안 오빠 오는지 나가보라며 눈물 짓던 부모님의 한은 어느새 이 할머니에게도 평생의 소원이 됐습니다. 이정자, 72, 이산가족, 내 생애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해요. 나는 올해는 고향 생각은 나시나도 물어보고 어떻게 사셨는지도 물어봐야 하고 그쪽에서 조카랑 둘이 나온대요. 할 말이 많죠. 마지막 만남이라고 생각하니 행여나 돌아서서 후회될까 옷이며 과자며 생각나는 대로 한 짐 가득 챙겨왔습니다. 그리운 가족이 북에서 찾는다는 말에 속초로 달려온 2차 상 공행사 참석 가족은 모두 320여 명. 건강이 급격히 나빠진 7가족은 결국 상봉을 포기했습니다. 하필 얄궂은 태풍 소식까지 겹쳐 걱정이 태산이지 만 애끓는 혈육의 정을 막을 순 없습니다. 내일 아침 금강산으로 향하는 이산가족들은 2박 3일 모두 12시간 동안 그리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. YTN 김지선 sunkim@ytn.co.kr입니다.